안녕하세요. 바게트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주술회전 시리즈 최신작인 이백육십삼 화를 한번 리뷰하고 분석해보겠습니다. 영상은 주술회전 시리즈 최신작인 이백육십삼 화의 내용을 기반으로 분석하면서 진행되며, 이는 주간전임과 동시에 약간의 스포가 포함되어 있다는 점 말해드립니다. 내용은 지난 회차에 이어 난전을 이어가는 스쿠나와 유타의 모습으로 이야기가 시작되는데, 곧이어 순간 우위를 잡은 유타의 공격이 스쿠나에게 유효타로 적중합니다. 이에 유타는 현재 자신의 육체에 리카가 없어 무한 이외의 술식은 불가하지만, 현재 스쿠나는 왼팔을 잃어 세계를 단절하는 참격을 쓸 수 없어 전연 이외에 무한 주술을 깨트릴 주술이 없을 것이라 판단, 현 상황에서 유리한 것은 자신이라며 격양된 모습을 보이는데요. 하지만 유타는 팔다리가 비정상적으로 긴 고조의 신체에 익숙지 못해 잽의 사정거리를 잘못 재는 것에 더해 만능에 완전 무결하다 느꼈던 무한 주술은 한번 몸을 바꾼 것만으론 제대로 쓰지 못하는 등 상상 이상으로 불안정한 모습을 보입니다. 이에 유타는 최강이라 스스로 단언했던 고조의 아성이 얼마나 대단했던 것인지 새삼 실감하는데요. 곧이어 이러한 유타의 틈을 놓칠 리 없던 스쿠나의 공격이 유타의 복부에 정확하게 작렬합니다. 이윽고 그는 유타의 카피 능력에 대해 켄자쿠에게 이미 들어 알고 있다며 이의 발동 조건은 아마 리카에게 술식 대상의 육체 혹은 그 일부를 먹이는 것이라 추측하는데요. 이와 동시에 스쿠나의 뇌리에 수많은 생각이 스쳐 지나가나 이내 오코츠에게 무한 이외에 패는 없다고 단언함과 더불어 그가 카피 술식의 지속시간과 켄자쿠의 술식이 종료될 때 과연 유타가 현재의 육체를 유지할 수 있을지도 생각하며, 혹 유타가 애초에 싸움이 끝난 뒤를 상정하지 않아 벌어질 수 있는 최악의 상황까지 머리에 떠올리는 모습을 보입니다. 한편 유타는 고조가 살아생전 자신에게 말했던 조잡한 주력의 문제를 떠올리며 하나하나 정성껏 고조의 육체에 남아있는 기억을 읽기 시작하는데요. 곧이어 유타는 침착하게 허식자의 주사를 읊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를 가만둘 리 없는 스쿠나의 공격이 유타에게 작렬. 이윽고 스쿠나는 고조가 마지막에 어째서 그런 형태로 자를 발동할 수밖에 없었던 건지를 유타가 이해하지 못했다고 판단하며 그가 자를 준비하는 시간과 틈을 내주지 않으려 하는데요. 이윽고 유타는 스쿠나가 무한 이외의 술식을 경계하고 있을지도 모르지만 카피한 술식을 두 개나 동시에 쓸 수 있을 거라 생각하지 않을 것이라며 대응이 쉬운 술식을 무량 공처 안에서 사용하면 통할 것이라 판단하는데요. 그렇게 유타가 창을 사용하려고 하는 그 순간 스쿠나의 후방에 노운기가 등장하며 움직이지 말라는 이누마키의 주언이 스쿠나의 신체 움직임을 봉쇄. 곧이어 유타는 기회를 놓치지 않고 고조, 즉 스승의 비기, 허식자의 주사를 읊으며 고조의 육체로 완벽한 복수를 마무리하려는 순간을 끝으로 이번 이백육십삼 화가 끝이 나게 됩니다.
이번 화에서는 고조의 신체를 얻은 유타와 스쿠나의 본격적인 전투가 전개된 회차로 고조의 신체와 기술에 점차 적응해가며 스쿠나를 몰아치는 유타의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특히 고조의 옛 기억을 더듬어가며 체득한 그의 오의, 허식자와 이누마키의 주언이 완벽한 콜라보를 이루기도 하였는데요. 하지만 유타가 주사를 읊었다고 하나 고조의 비기, 허식자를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지는 미지수, 그렇기에 술식의 장면 묘사 또한 등장하지 않았기에 혹 이것이 고조 때와 마찬가지로 유타의 사망 flag 아니냐는 주장이 몇몇 커뮤니티를 통해 제기되고 있는데요. 과연 유타가 자신이 동경했던 고조의 아성에 닿아 스스로의 것으로 실현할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 스쿠나의 또 다른 희생양이 될 것인지, 다음 회차의 전개 방향은 어떻게 진행될 것인지에 대한 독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엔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 그리고 보시고 싶으신 영상이나 주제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작업 시 최대한 반영하여 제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